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이거 저거 할 것 같아요. 이건 낙소분이에요. 지금 제가 박스를 옮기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철마을하는 곳이라서 촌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게 이제 오이, 아이고야 부러졌어요. 오이, 가지, 고추, 호박잎, 그 다음에 깻잎, 네, 고추. 저희 밭에서, 오, 여러분 깻잎 향이 <laughs> 깻잎 향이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거는 실장님이 이제 이름표 같은 거, 이제 이런 거, 그 다음에 알비료, 이제 요거, 알비료, 예, 요렇게 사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아시죠? 난을 올려놓는 난대. 네, 이게 얼마인지 그냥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5개를 가지고 왔거든요. 네. 요거는요, 막실라리아, 황금 막실라리아, 여러분. 네. 요거요? 예, 6만원이요. 예. 토분에 심어져 있고 오랫동안 분갈이가 안 되어 있고요. 무조건 위로 막 올라가는 아이예요. 그래서 아직 꽃이 남아있고 작년에 너무너무 많이 폈었대요. 그래서 작년에 너무 많이 펴서 그런 건지 좀 덜 폈다고. 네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요렇게. 알 세어봐요? 시간 날 때 세어봐요. <laughs> 네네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자귀나무예요. 저기다 세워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랑이 자귀나무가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큰 거는 그렇는데 마침, 예, 여기 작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요거 8만원이요. 한 개 있던데요. 미래화의 단지에. 응, 요거 8만원. 요거는 생산자 이름이라서 제가 가렸어요. 요거 그리고 참새가 방앗간을 어찌 그냥 지나가겠습니까? 옥수수 샀어요. 이게 4개 5,000원이에요. 그래서 점심에 실장이 미역국 끓여주는데 부산말로 니 맛도 내 맛도 없는 거예요.
실장이 그걸 못 그려서가 아니고 제가 계속 입에 가글을 했잖아요, 여러분. 그러다가 보니까 입맛이 이상해요. 계속 입이 쓰고요. 예, 뭐 먹으면은 맛없어가 아니고 무맛이에요, 무맛. 지금 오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달 건데, 예. 요거는 세로진의 에스페라타라는 아이예요, 여러분. 네, 근데 꽃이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저도 몇 개 있는데요. 난원에 몇 개 있는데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요. 네. 요거는 옥수수집에서까지 3개 얻었고요. 요거는 어저께 제가 땄고요. 네, 요거 우리 수확물요. 네네네. 요거는 부산에는 콩잎을 먹어요, 여러분. 콩잎 연한 거 깻잎 이렇게 먹는 식으로든 뭐 어떻게든 해서 이렇게 먹어요. 콩잎 물김치도 담아 먹고요. 이렇게 해서 먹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거요. 실장님이 아까부터 열지 마라, 열지 마라, 너 열면 죽는다 이렇게. 이게 요렇게 이렇게 콩 그 메주콩잎 있잖아요, 여러분. 백태라 그러죠, 백태. 그거에 이제 잎을 연한 거를 따서 된장에도 넣고요. 이거는 맛있어요. 짜서 그런가 봐요. 되게 부드러워요, 여러분. 또 여기는 익은 콩잎 있잖아요. 요거 노랗게 익잖아요, 콩잎이. 그러면 또 그거 양념해서 먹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딴 수확물이고요. 네, 요거는 세로진의 에스페라타인데 꽃이 나오는 걸 한번 같이 구경하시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거 트리슈어가 제가 이렇게 다른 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내가 칼라도 좀 더 진하고 여기서 립에 무늬가 나와요. 그래서 이 아이는 보기보다 작아도 조금 가격이 있어요. 근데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네, NW인데 요거 하나가 있어서 얼른 그냥 들고 왔어요. 저라도 보게요. 네네네. 그 다음에 요거는 삼색화가 3개가 있어요. 네. 삼색화가 3개가 있는데 여러분 요거는 한번 보시겠어요? 이 아이들의 특징이 여기에서 지금 하나가 잘못됐죠, 모체가. 그러면 두 개를 만들어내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원종하고 이렇게 교배가 된 아이들이라서, 네, 처음에는 이게 삼색화가 원종이다 어쩌다 이랬는데 어쨌든 이렇게 촉을 주어요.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촉이 두 개짜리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도 지금 촉이 요렇게 되고 요렇게 지금 정이 무너졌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두 개에서 꽃은 요렇게 커요 또. 네. 네, 요거는 꽃대가 두 대예요. 겹꽃대 나와가지고 겹꽃대가 나와서 두 대예요. 한 대에서. 네네네. 요거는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오늘 조금 더 나왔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올까 하다가 안 가지고 왔어요. 네. 잘 안 나갔어요. <laughs> 아, 요거 이제 거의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다 나가서 새로 꽃대 올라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나눔이 안 되면 저 또 꽃을 보죠. 그래서 요게, 예, 요거가, 예, 요거는 조금 크고 요거는 작는데요. 꽃송이가 요거는 5개나 달려 있어요. 네네네네. 이 아이들은요, 예, 예, 5만원이에요. 저쪽에 갖다 놓을게요. 분갈이를, 예, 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가 없네. 네, 요거는 여러분 브락테오섬요. 원종. 히비키가 브락테오섬 교배인 건 아시죠? 옛날에 제 영상에 보면 히비키가 뭐 타고 되어 있는지가 나와 있어요. 히비키하고, <laughs> 히비키하고 <laughs> 브락테오섬하고 또 작은 아이가 하나 있는데, 저도 이제 그때 조사해서 올려놓고 잊어버렸는데, 제가 느낀 게 뭐냐면, 꽃이 이렇게 커요. 예. 이렇게 큰 브락테오섬 원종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나오는데 꽃이 이렇게 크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벌써 이제 물을 주다가 얘가, 예, 여기서 이제 신화가 잘못되었네요. 그래서 요게 두 개가 있어요. 네네네. 요거 두 개가, 예. 요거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요 아이들은요, 조금 크고, 예, 원종이면서 벌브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만 해도 둘, 넷, 여섯, 여덟, 요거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더 크고 9개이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은, 네, 더 해요. 시중에서 7만원이에요. 7만원. 그리고 여러분 한 번도 파이어윙을 피우셔서 보내신 분이 안 계세요. 다 뭐 피우셨나요? 한 분이 보내셨던가 옛날에. 파이어윙이라고 익시미몸이나 이런 아이들하고 조금 많이 비슷해요. 그래서 네, 지금 보면 제가 왜 쏟냐면요, 이게 기저부까지 다 막아서 이렇게 가득 심으셨어요. 기저부까지 완전히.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가 어땠냐면요, 그래도 꽃대가 이게 신화가 여기서 올라왔는데요. 좀 잘 안 보여요. 이 아이는 올라왔고 이 아이도 다행스럽게 이 아이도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오던 아이는 네, 썩어버렸어요. 이 아이도 올라왔고요. 올라온 다음에 이거를 넣었는지 이제 기저부 자체를 다 덮어도 덴드로비움 자체가 여러분 그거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딱 안착은 활착은 됐는데 요 정도만 넣어주면 되는 것을, 예. 예. 알비료까지 다 털어져 버렸죠. 네. 이거는 덴드로비움 파이어윙이라는 아이인데 여러분들하고 그때 저희가 나눔을 했었거든요. 더 커요, 여러분. 지금 요만하다고 할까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여러분들이 화면을 볼 때는 어떤 느낌인지를 모르겠어요. 조금 더 커요. 그래서 화형을 한번 재볼게요. 그냥 가늠하시라고. 화형 자체가 지금 네, 요게 쫙 안 벌어졌는데 7cm, 7cm. 요 밑에 같은 경우는 재기 나름인데 8cm고요. 네네네. 밑에 게 조금 더 크네요. 네. 네. 요거는 여기 립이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서 요거 여기 이렇게만 재니까 요건 5cm고요. 요게 가로가 8cm, 8cm. 파이어윙하고 익시미몸하고 예, 여러분들하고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나눔을 했었어요. 근데 이거를 알아봐 주셔서 그때 저도 이걸 처음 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니까 이거를 찾으셔서 되게 찾아주신 분들, 나눔 하신 분들 되게 반가웠어요. 이걸 알아보시고 요거를, 예, 예쁘다는 거 알아보시고 가져가셔서, 그래서 지금 그때 한 분인가 이게 폈다고 보내신 것 같은데요. 네, 새삼 생각이 나네. 그래서 이게 몇 개가 있긴 한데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거의 귀한 아이들이거든요. 잘 없거든요. 잘 안 들어오니까. 수요에 따라서 들어오니까. 그래서 요게 하나밖에 없어서 요거는 저도 여러분하고 같이 볼게요. 네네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거 어휴, 요 꽃은 지겠네요. 오크리아나 그 교배종 퍼시픽 블루 있잖아요. 네, 그거예요. 이 아이가 몇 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퍼시픽 블루라고 이렇게 이제 첫 꽃이라서 그런가 꽃이, 예, 이렇게 올라왔어요. 하나, 두 개, 한 송이씩 있고요. 요거는 두 송이 올라왔고요. 요거는 비매로 제가 조금 더 키워볼까 싶은데요. 네네네. 제가 그거 한 번씩 여러분들에게, 요거는 이제 여기서 올라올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오크리아나 교배종이라고 한 번씩 그 미래화단지에서 가져왔던 아이들이 퍼시픽 블루래요. 예. 그때는 그렇게 안 적혀놔서 몰랐거든요. 그래서 비슷해 보여도 저희가 엄마야! 그래서 이 아이는 꽃이 없는 아이가, 네, 요거는 꽃이 있고요. 네, 꽃이 있고요. 요것도 꽃이 없고요. 네, 꽃이 없어요. 꽃이 없는 아이가 4개, 꽃이 있는 아이가 5개 이렇거든요. 네네네. 꽃이 있는 거는 몇 개 판매를 해요? 네. 요거는 이제 지금 작은 벌브랑 옹기종기 많이 모여 있죠. 네. 제가 이거 꽃이 있어서 꽃이 있을 때 몇 개 판매를 해야 되나 싶어서 망설였어요. 네. 여러분 그러면 요거는 10만원 해요. 10만원 하고, 벌브가 작지만 몇 개인가 세볼게요. 꽃대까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13개인가 그런 것 같아요. 신화가 나오는 게 하나, 둘. 지금 현재는 진행 방향이 3개죠. 신화가 나왔으니까 나온 곳이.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가 나와준다면 여기가 4군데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10만원 해요. 10만원 하고. 네네. 요거 꽃 있는 거 요런 거는, 네. 요거는 8만원. 요거 4개는 8만원이요. 그러니까 네. 그런데요. 제가 망설이고 있었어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네. 파이어잉. 또 명태 빠지. 아, 그리고 이제 가져온 것은 많이 가져오진 않았는데, 여러분 옛날에 우리 그거 9,000원인가 만 얼만가 해서 그 이름도 모르고 노란 향기란 우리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그게 나왔더라고요. 그게 이것도 이름은 그냥 향기 호접 이래서 나왔어요. 네.
홀데이고요. 향이 되게 좋아요. 이거 향을 어떻게 설명드려요? 향은 무척 어려워요. 네, 그때 이거가, 네, 두 판을 가올까 하다가, 네, 요거는 12,000원씩 할게요. 요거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거는, 요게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미니 향기 호접이 안 나갔어요. 그렇다고 여름에 제가 많이 데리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4개니까 요거하고 맞아. 이게 여기 15개거든요. 15개인데 여러분, 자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네, 택포해서, 예, 이게 이제 이게 9,000원인데요. 요게, 요걸, 생산자 이름 가리고, 요게 9,000원인데요. 요거 12,000원하고 21,000원이잖아요. 요렇게 해서, 예, 택포해서 20,000원이요. 향기 호접하고, 제가 꽃을 지기 전에 요거 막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좋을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냥 제가 오늘 <laughs> 미역국 먹었어요. <laughs> 네, 미역국 먹었어요. <laughs> 이렇게 신랑이 전화 와가지고 뭐라 그랬게요? 660709 이러더라고요. 660709 어떻게 됐어? 이러더라고요. 같이 잘 못 만나니까 전에 이제 그 상품권을 미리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로 때우려고 해? 그랬더니 도대체 상한가가 얼만데? 그래서 100원 줘야지 이랬더니 <laughs> 어이구야 이러더라고요. 660709 두 번 오면 안 되겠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제 기념으로, 예, 그 기념으로 요거를, 예, 택포 요렇게 해서 향기 호접이에요. 그때 이거 저희 없어서 못 샀었어요. 네, 예쁘기도 하고 향도 제법 나요. 근데 이제 요거 하고 해서 요렇게 해서, 예, 이거 소진시까지, 이거 소진시까지. 이게 지금 이게 12개예요, 여러분. 요게 12개. 아니네, 15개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해서 20,000원이에요, 여러분. 네, 택포예요. 택포 이렇게 해서 20,000원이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 뭐 막 많이 가져온 것 같은데요. 네. 네. 요거는 키가 작고 미니 호접이, 미니이면서도 향기 호접이에요. 되게 향이 좋아요. 전에 뭔지도 모르고 이게 막 나와가지고 이거 안 나오나 이러고 기다리셨던 분들 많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황금 호접이에요. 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퍼시픽 블루라고, 오크리아나 그 교배종이에요. 퍼시픽 블루. 네. 그래서 요거 하나는, 네, 10만원이고요. 네, 나머지는 8만원이에요. 꽃이 있는 게 둘, 네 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런 아이들이 벌브가 이렇게 이뻐요. 이 꽃이 뭐였냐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중간에 제가 오크리아나 교배라고 많이 여러분들께, 예, 보여드리고 나눔을 했었던 아이예요. 네네. 네. 파이어윙은 파이어윙, 파이어, 파이어 이러거든요. 파이어윙이에요, 이 아이가. 네. 제법, 오, 크다? 이런 느낌이에요. 네네네. 그리고 이 아이는, 네. 아시죠? 다운메리. 다 나갔거든요. 저기 3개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레드 리자. 이름 갈카주더라고요. 네네네. 이 아이는 3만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오돈토글로썸이고요. 네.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안 드렸어요. 제가 마크로필름이라고, 마크로칩, 덴드로비움, <laughs> 마크로칩, 마크로칩이래요. 마크로칩. 네. 요렇게 방울방울 펴서 예뻐요. 그래서 키운다라는 생각으로, 예. 네, 마크로칩. 마크로필름도 있어요. 마크로필름. 그 아이도 내가 꽃을 못 피워봤고요. 네. 요거는 플로리반담이고요. 오, 제법 컸네요. 플로리반담이. 후, 신기해라. 배양해서, 이제 조직 배양해서, 얼마 안 된 아이들이거든요. 네네네네. 네, 자기나무예요. 자기나무 하나 있어서 신랑이 좋아한다 해서 엄청 너무 이쁘대요, 이게. 그래서, 예, 가지고 왔어요. 꽃이 가까이서 보기에는 저도 처음인데요. 예, 요렇게 두 송이가 폈는데요. 이 아이들이 별 모양이에요. 네네. 그 다음에 요거는 NW 하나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삼색화, 세로진에, 예. 세로진에도 같이 보게요. 아니요, 지금 그거 찍다가, 필승 코리아. 아이고, 쓰리립이 5송이나 폈습니다. 필승 코리아. 예, 요거 한 대 피었고요. 예, 요거 두 대 지금 달려 있는데요. 요거는, 네, 요거는, 네네네. 예. 요거는 조금 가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원래 쓰리립이 여러분 비싸거든요. 네. 브락테오썸, 네. 브락테오썸이 너무 꽃송이가 이게 큰 거예요, 지금. 네네네. 진짜 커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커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송이가 피고 있고요. 네네네. 네. 원래 이제 이 아이들은 벌브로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요 아이들은 꽃대를 새로 만들어요. 브락테오썸은. 아, 벌브가 아니고, 예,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요거도 잎도 있고 한데, 이 아이는 꽃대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네.
네, 꽃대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네, 요거는 퍼시픽 블루. 오크리아나 교배종 퍼시픽 블루입니다. 네. 꽃을 삽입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황금 막실라리아요. 네, 요거 6만원요. 아, 저거 안 했구나. 낙소분 있어요, 낙소분. 제가 힘이 들어서 잠시 멈춤하고 땄어요. 이게 낙소분이에요. 요거는 호수가 3.5호예요. 3.5호. 이거 제가 쓰려고 사왔어요. 네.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네, 작은 것도 있어요. 자꾸 3.5호분이에요. 3.5호분. 그리고 이제 요게 있어요. 깔망에. 네. 깔망이 요렇게 들어가져요. 네네네. 깔망이 굳이, 아, 난석을 쓰거나 바크를 쓰는 그런 난을 심을 때는 이게 필요하겠네요. 수태를 써서 소엽을 심을 때는 이게 그닥 필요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가지고 왔어요. 얼마인지는 <laughs> 이게 6,000원인가 <laughs> 몰라요. 그래서 요것도 저는 2만원짜리 샀었거든요, 옛날에. 예, 예. 좋은 거는 또 좋다 하더라고요. 토분이 뭐 그게 뭐 좋다고 해서 그렇게 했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이를 분주를 하나 할까 하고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놨는데 시간이 없어서. 요거는 아마 반다하고 에르데스 홀레티안가 이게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다시 꽃이 필지 한번 기다려 봐야 되고요. 네, 요것도 세 개가 같이 있어서 너무 분주해서 나눠줘야 돼요. 아, 노빌리오 졌어요. 노빌리오 핀 걸 가지고 왔기 때문에요. 노빌리오 졌어요. 와세리가 피려고 해요. 와세리. 와세리. 예. 아, 이걸 찾아다녔거든요. 네네네. 이 아이가 막 8만원씩 이래요, 여러분. 요 아이가 8만원, 7만원. 요 작은 아이가. 네네네. 요 작은 아이가. 네. 그러니까 요 아이가 지금 요 아이잖아요. 네. 네, 요거 좀, 예, 좀 합니다. 그때 목구에서도, 예, 그랬었거든요. 네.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고 좋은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